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14장 11절 말씀입니다. 자, 구약성경 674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역대하 14장 11절 말씀. 자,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아멘. 자, 한번 따라합시다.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라. 우리 옆사람 인사합시다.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합시다. 인사합시다. 오늘 말씀이 새롭게 시작되어진 6월 한 달 동안 여러분에게 수많은 한계를, 이 삶의 한계를 돌파하고 모든 묶인 것이 풀어지고 새로운 삶의 길이 열어지고 시작되어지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사왕이 주인공인데, 아사왕은 남유다의 왕국의 왕으로서 사울왕부터 여섯 번째 왕입니다. 사울, 다윗, 솔로몬, 르호보암, 아비야, 그리고 아사왕입니다. 아사왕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역대하 14장 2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며. 아멘. 한마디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이 아사왕이었습니다. 이 아사라는 이름은 치유자라는 뜻인데요. 아사왕 시대의 특징이 뭐였냐면 평안입니다. 평안, 샬롬이에요. 여러분, 지금도 여전히 불안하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계신 성도님들이 계실 텐데, 우리 삶의 평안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하면 결론은 하나님으로부터 평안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자, 역대하 14장 5절 말씀입니다. 5절. 자, 믿음으로 시작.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아멘.
14장 1절부터 7절까지 평안이라는 단어가 5번 나와요. 그래서 아사 왕의 시대를 평안의 시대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평안이 어디서부터 왔냐 하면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고 오직 하나님만 섬길 때 평안함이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교회도 그렇고요, 가정도 그렇고요, 국가도 그렇고요, 하나님만 잘 섬기면, 하나님만 섬기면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역대하 14장 7절 말씀. 자, 믿음으로 시작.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찾았으므로. 늘 하나님을 찾고 찾았더니 평안을 주시더라는 거죠. 우리 삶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을 늘 찾고 찾으면 평안한 삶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영적인 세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 집안이든지 잘 되는 집안에 영적으로 은혜가 있고 평안이 있는 집을 보면은요, 그 집안에는 누군가가 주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집안에 평안을 주시고 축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을 인하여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왜 평안을 주시는가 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평안할 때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7절에 보면 아사왕은 평안할 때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어도 우리는 아직 앞으로 정복해야 될 땅이 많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평안할 때에 우리의 성읍을 건축하고 전쟁을 대비해서 주위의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라고 해서 성읍을 보수하고 견고하게 합니다. 자, 그리고 8절 말씀입니다. 8절 믿음으로 시작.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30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아멘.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백성들을 모아가지고 키가 큰 사람들에게는 큰 방패와 창을 다룰 수 있도록 훈련하고, 키가 작은 사람들에게는 작은 방패와 활을 줘가지고 활을 쏘는 훈련을 시킵니다. 그래서 보병 30만 명, 궁수 28만 명, 30만 명 플러스 28만 명은 할렐루야, 대단하십니다. <laughs> 58만 명의 군사들을 훈련시키고 준비한 거예요. 한마디로 아사왕은 평안할 때 왜 하나님이 평안함을 주셨는지를 알았다라는 거죠. 그것은 다가올 미래와 앞으로의 싸울 그 싸움들을 준비하는 의미로 하나님의 평안을 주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거기에는 뜻이 있습니다. 그때 심어야 할 것이 있기 때문에, 평안할 때 아니면 심을 수 없는 것이 있기 때문에 평안을 주시고 시간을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 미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그리고 우리 가족을 위하여, 내 삶을 위하여 나를 훈련시키고 또한 가족과 공동체를 준비시키는 그 일을 할 때에 여러분의 삶은 평안하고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게 준비한 그 아사 왕에게 위기가 찾아오죠. 세라 왕이 100만 대군을 데리고 유다를 쳐들어온 거예요. 자, 역대하 14장 9절 말씀입니다. 9절 믿음으로 시작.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100만 병과 병거 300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멘. 구스는 오늘날의 에디오피아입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의 강대국 구스 왕 세라가 군사 100만 명의 병거 300대를 몰고 쳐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위기 때 아사왕의 태도가 어떠했는가? 이 어마어마한 적군들이 쳐들어온 이 상황에서 아사왕은 어떤 태도를 가졌는가? 역대하 14장 10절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멘. 따라 전열을 갖추고. 위기가 올 때 피하지 않았다고요. 두려워만 하지 않았다고요. 걱정만 하고 있지 않았단 말입니다. 불안해하고만 있지 않았다고요. 전열을 갖췄다고요. 싸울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 그걸 이길 능력을 구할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평안할 때 58만 명의 병력을 준비했어요. 근데 지금 적은 훈련된 100만 명이에요. 100만 대 58만 명입니다. 거기에 전차가 300대예요. 싸움이 일어나면 전차가 선봉에 서서 오기 때문에 전력만 보면은요, 58만 명의 군사로는 도저히 승산 없는 전쟁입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숫자를 보고도 아사왕은 마주 나가서 전열을 갖추었다라는 거죠. 싸워보자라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절대 열세인 상황에서 전쟁에서 패배한다라는 것은요, 곧 자신과 병사들의 죽음을 의미하고요, 나라의 존폐를 결정할 수 있는 그러한 전쟁이니 여러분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왜 불안하지 않았겠어요? 왜 무섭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아사왕은 물러서지 않았어요. 전열을 갖췄다고요. 우리가 약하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내가 준비한 것은 턱없이 부족하지만 내가 이 시간 전열을 갖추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러한 태도를 가질 수 있는가? 어떻게 이러한 용기를 가질 수 있는가? 내가 지금 힘들어도, 내가 지금 어려워도, 내가 지금 상황에 위기가 있지만 내가 싸워보겠다라는 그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전열을 갖출 수 있는 그 태도가 어디서부터 올 수 있었는가 말이에요. 그것이 오늘 하나님 아버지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11절 말씀이에요. 11절. 자, 믿음으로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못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따라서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우리 더 크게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믿음으로 선언하고 선포하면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주여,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의 환경이 여러분을 누르고 있지만 이 환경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위기 때 아사왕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왜 기도했습니까? 왜 기도할 수 있었어요? 나는 약하지만 내 안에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고백이 너무 멋있어요. 너무 근사해. 여호와여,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밖에 도와줄 이 없습니다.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서 주밖에 도와줄 리가 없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그리고는 따라하겠습니다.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얼마나 능력 있는 기도인지 제가 설교를 준비하고 기도문을 가지고 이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막 가슴이 뛰는 거예요. 적군의 문제가 너무 커서 감당이 안 될 때 아사왕은 하나님, 나는 질그릇입니다. 나는 약자입니다. 저들은 강자입니다. 무지셉니다. 누가 돕겠습니까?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누가 도울 수 있겠습니까? 도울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도울 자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주여, 사람이 하나님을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주여, 사람이 하나님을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아사왕은 지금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자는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하는 것으로 자기와 구스왕 세라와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구스왕 세라와의 전쟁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굉장한 영적 기도죠. 왜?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니까요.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나를 건드는 것은 주를 건드는 거라는 거예요. 이 싸움은 내가 싸울 싸움이 아니라는 거죠. 내 안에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싸워 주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믿음만 가지면 여러분 앞에 있는 그 문제 하나님이 친히 해결해 주십니다. 아사왕은 자신의 질그릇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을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역대하 14장 2절로 4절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산당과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상을 짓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아멘. 여러분, 아사 왕은 왕이 되고 가장 먼저 한 일이 뭔지 아세요? 담는 싸움을 해요. 지금 이 나라를 그릇으로 보는 거예요. 지금 이 그릇 안에 이방 제단과 산당과 주상과 아세라 상이 가득 차 있는 거죠.
이 그릇 안에 주를 담아야 하는데, 하나님을 담아야 하는데, 이 더러운 것들과 이 우상들이 가득한 이 그릇에 주가 담길 수 없으니 가장 먼저 했던 일은 그 그릇에 담겨져 있는 우상들을 제거해버렸단 말이에요. 다 꺼내버렸어요. 그리고 주를 담은 거예요. 하나님을 담은 거예요. 아사왕은 자신의 한계를 알았으니까요. 내가 왕이지만 이 나라 내가 못 지킨다는 거예요. 내가 왕이지만 이 나라 내가 다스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왕이지만 이 나라 내가 보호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걸 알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으로 그 더러운 우상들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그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담은 거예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내 앞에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해야 하고 열심히 준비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으로 우리가 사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문제는, 위기는 내가 준비된 만큼의 크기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준비한 것보다 작은 위기나 문제가 올 수도 있지만 얼마든지 내가 준비한 것보다 더 큰 문제가, 더 큰 위기가 우리에게 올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성도의 삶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뜻이 이루어지는 삶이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그 삶에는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하셔야 할 그 은밀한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 준비에 하나님의 말씀이 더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내가 기도하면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그 믿음의 기도가 곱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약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자이든 타이든 하던 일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해야 할 때도 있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과 붙들고 의지했던 것들이 사라질 때도 있습니다. 제가 성도들의 삶의 어려운 이야기, 힘든 이야기, 정말 길이 없고 방법이 없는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새벽마다 삶의 그 문제를 놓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저에게 주시는 확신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서 기도하기만 하면 반드시 살 길을 열어주시고 오히려 기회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에게 답은 있습니다. 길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의 등불을 켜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던 일을 하지 못한다고 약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동안 안정감을 누리고 평안함을 누렸던 것들이 사라진다고 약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약한 질그릇이지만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지 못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더하지 못해서 약한 것이고 믿음의 기도를 곱하지 못해서 약한 거예요. 그러니 지금 여러분의 삶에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잖아요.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도 있잖아요. 그러니 오늘 말씀을 붙들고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도와주옵소서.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 믿음의 기도를 곱하기만 하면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은 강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역전은요, 내가 붙잡고 있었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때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구스 사람과의 아사왕의 싸움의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자, 역대하 14장 12절부터 13절 말씀. 자, 믿음으로 시작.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아멘. 따라합시다. 그의 군대 앞에서. 아사왕의 군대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여러분 앞에서가 아니라 여호와 앞에서 싸우는 군대는, 여호와 앞에서 싸우는 군대는 사람의 군대가 아닙니다. 아사왕의 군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싸우면 우리를 하나님의 군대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 가정을 하나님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사역이 하나님의 사역이 되게 하시고, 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환경과 어떤 한계와 어떤 어려움에도 돌파하는 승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상황과 조건은 항상 부족해 보이고 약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지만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하는 삶에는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하셔야 할 은밀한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는 상황이나 조건을 붙드는 게 아니라 말씀을 붙들어야 하고 믿음의 기도가 곱해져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위기의 때, 어려움의 때를 지나고 계십니까? 위기 때 해야 할 일은 오직 내 안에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말씀에 근거한 믿음의 기도로 채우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는 약한 것이 문제예요. 기도하지 않으니까요. 그러나 기도하면 약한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약할 때, 위기 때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사왕처럼 믿음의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 있는 그 모든 위기를 돌파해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믿음의 기도는 내 인생의 곱하기가 되어서 무성한 가시가 담을 넘듯이 위기의 담을 넘어가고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어려울 때, 위기를 만날 때 여러분에게 새로운 길이 열어져야 한다면 무엇보다 오늘 이 기도문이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여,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서는 오직 주밖에 도와줄 이 없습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옵소서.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 한 주간 이 기도 하나만 붙드십시오. 힘이 강한 자와 힘이 약한 자 사이에서는 아무도 도와줄 사람 없습니다. 주밖에 없습니다. 도와주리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옵소서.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 여러분, 이 기도, 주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로 6월의 문을 여시고 여러분의 삶의 모든 한계가 돌파되어지기를, 새로운 길이 열어지기를, 여러분에게 정말 상상도 못할 그 승리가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